네, 안녕하세요. 트렌드 파악을 통해 미래산업의 인사이트를 발굴하는 KMAC 서민원입니다. 요즘 은행산업 겉으로는 순탄해 보입니다. 시장 규모는 커지고 단기 순이익도 늘었죠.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ROE는 떨어지면서 이자 수익 중심 성장의 한계가 뚜렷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 큰 문제는 혁신 속도에 있습니다. 핀테크가 편리함을 무기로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동안 시중은행들은 여전히 복잡한 앱 화면과 불편한 프로세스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은 KMAC 마켓 인사이트 본부 김정민 시니어 컨설턴트와 함께 은행산업이 직면한 현실과 돌파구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위원님, 시장 성장 전망과 혁신 속도 평가가 상당히 대조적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은행산업 전문가와 재직자 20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는데요. 응답자의 44.3%가 은행시장의 양적 성장을 기대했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성장하는데 왜 혁신은 더딜까요?
핵심은 수익 구조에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은행들은 고금리 덕분에 당기 순이익이 참 많이 늘었는데요. 2022년 18.5조에서 2024년 22.4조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ROE, 자기자본 이익률은 오히려 떨어졌는데요. 9.02%에서 7.8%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건 이자 수익에만 의존하는 구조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라고 보고 있고, 양적 성장이라는 착시에 빠져서는 안 되는 이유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그러면 은행들의 진짜 경쟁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이번 설문 응답자의 38.5%가 토스를 혁신 주도자 1위로 꼽았습니다. 2위인 카카오뱅크 16.4%와도 큰 격차를 보인 거죠.
토스가 이렇게 압도적인 평가를 받은 이유가 뭐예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술 혁신입니다. 49.4%가 이 기술 혁신을 그 이유로 꼽았습니다. 둘째는 비즈니스 모델 혁신이죠. 28.2%였고요. 실제로 토스뱅크는 최근 포브스 선정 세계 최고 은행 한국 부문 1위를 차지하기도 했고, 특히 디지털 서비스 부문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토스 확실히 써보면 뭔가 편하긴 하더라고요. UI도 직관적이고 뭔가 빨리빨리 되기는 해요. 그러면 시중은행과 핀테크의 가장 큰 차이는 어디에 있나요?
바로 고객 경험입니다. 센터장님께서 느끼신 것처럼 UI, UX를 중요하게 꼽았는데요. 응답자의 무려 40.8%가 UI, UX 편의성 격차를 시중은행의 가장 큰 약점으로 꼽았습니다. 여기서 더 주목할 거는 현업 실무자들이 이 문제를 더 심각하게 느낀다는 점입니다. 현업은 48.6%, 오피니언 리더는 33%의 응답률을 보였거든요. 15.6%포인트 차이입니다. 이건 고객 접점에서 일하는 실무자들이 매일 체감하는 위기감이 반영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리브,
그렇다면 향후 3년 은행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는 누가 될까요?
응답자의 73.3%가 인터넷 은행과 빅테크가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시중은행은 19.7%에 그쳤고요.
그럼 은행들은 어떤 전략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
B2C 금융에서는 두 가지 방향이 명확합니다. 첫 번째로는 AI를 활용한 초개인화입니다. 응답자의 55.4%가 AI 기반 맞춤형 상품 추천을 가장 유망한 서비스로 뽑았습니다. 둘째로는 시니어 금융이죠. 34.7%가 시니어 금융에 대한 응답을 선택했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시니어 특화 금융이 새로운 블루오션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금융, 농협 등 주요 은행들이 시니어 전용 브랜드를 잇따라 출시하고 있죠.
올리브,
B2C에서 고객 경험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자 수익 의존도를 낮추려면 B2B 전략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센터장님 정확하십니다. <laughs> 기업금융 부문에서 응답자의 44.1%가 글로벌 IB 및 M&A 자문 역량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그 다음이 scale-up 금융으로 43.7%였고요. 특히 현업 실무자일수록 글로벌 IB 역량 확보에 대한 절박함이 컸습니다. 49.5%가 이걸 1순위로 꼽았거든요.
실제로 은행들이 IB 역량 강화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나요?
4대 은행 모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은 KB증권에서 IB 전문 부행장을 수혈했고, 우리은행은 IB그룹을 여의도로 이전했습니다. 신한은행은 은행, 증권, IB 조직을 결합했고, KB하나은행은 IB 내 투자금융본부를 신설했죠.
그렇다면 글로벌 시장 진출은 어떤가요?
글로벌 진출의 가장 큰 장벽은 전문 인력 부족입니다. 전체 응답자의 25.4%가 이 전문 인력 부족을 언급했습니다. 그 다음이 현지 금융 규제와 현지 시장 이해 부족이었고요. 동시에 국내 거주 외국인이라는 새로운 시장도 주목해야 합니다. 2024년 기준 265만 명이라는 외국인이 국내에 체류를 하고 있는데, 이들의 핵심 니즈는 다국어 지원과 비대면 인증 간소화였습니다.
올리브,
마지막으로 은행 산업의 미래 인프라에 대해서도 짚어볼까 합니다.
네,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버 보안입니다. AI가 기회인 동시에 사이버 보안이 가장 큰 위협으로 떠올랐습니다. 응답자의 53.1%가 이를 최대의 리스크로 꼽았죠. 두 번째로는 CBDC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는데요. 도입되면 금융 인프라 자체가 재편될 것으로 보입니다.
CBDC가 도입되면 은행의 역할은 어떻게 바뀌어요?
응답자의 26.8%가 은행의 핵심 역할을 CBDC 기반 혁신 금융 서비스 개발자로 보고 있습니다. 단순한 디지털 지갑 제공자의 역할을 넘어서는 거죠. CBDC는 위기가 아니라 은행의 역할을 기술 중심으로 재정의할 기회입니다.
올리브.
오늘 은행 산업의 여러 가지 중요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김정민 위원께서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째, B2C에서는 핀테크 수준의 고객 경험을 확보해야 합니다. 비대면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AI 기반 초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둘째로는 B2B에서 고부가가치 IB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글로벌 M&A 자문, scale-up 금융이 핵심이고요. 셋째로 보안과 CBDC 같은 미래 인프라에 선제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결국 이자 수익의 착시에서 벗어나 고객 경험과 기술 혁신으로 승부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
네, 오늘 은행 산업에 대한 좋은 인사이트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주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KMAC 홈페이지의 올리브 리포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산업의 주요 이슈를 다루는 콘텐츠로 다양한 미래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오니 산업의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KMAC와 리멤버가 함께하는 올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